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빰빰. <laughs> 안녕하세요, TCG labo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 바로 카피, 즉 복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복사는 비공식 용어예요. 카드의 효과로 카드의 이름, 스탯, 효과 이런 것들을 다른 카드와 동일하게 하는 행위를 일컫는 용어입니다. 하지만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처럼 특정한 동명 카드로 취급하는 효과에 대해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효과를 복사해서 여러 번 쓰거나 카드 이름을 뺏겨서 융합 소재로 쓰거나 이런 경우가 은근 많죠. 이제 엑시즈 테마나 싱크로 테마 중에서도 레벨을 카피하거나 조정하는 효과, 소환을 수월하게 하는 그런 효과들도 많죠. 복사라는 효과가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간단하게 카드 이름만 복사, 효과를 복사, 카드 이름과 효과를 복사, 카드 이름, 효과, 스탯을 복사, 종족을 복사, 공수를 복사, pendulum scale을 복사, 효과 처리 시 다른 카드의 효과를 적용하는 효과. 앞서 말씀드린 효과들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복사 카드와 그 복사해야 할 카드, 이 궁합이 콤보가 되겠죠. 또한 상대 카드를 가끔씩 복사하곤 하는데요. 그건 어떻게 보면 상대의 카드를 의존하기 때문에 항상 일정하게 좋다라고는 할 수 없겠죠. 즉 복사를 활용해서 콤보를 이루어내는 것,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고급 기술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영구적으로 복사한 효과를 적용하는 효과는 뭐 원본 카드에 뭐 맹세 효과, 뭐 한 턴에 한 번밖에 쓸 수 없다, 발동 조건, 코스트 이런 거를 다 같이 베껴요. 즉 효과 외 텍스트도 다 베껴진다는 소리입니다. 예를 들어 블랙팬서가 있겠죠? 복사되지 않은 효과 텍스트의 예는 가가가 매지션이 싱크로 소재를 할 수 없거든요. 근데 팬텀 오브 카오스로 이 가가가 매지션의 효과를 뺏기면은 싱크로 소환을 할 수가 있어요. 코아킬메이 맥시멈을 더 타이런트 넵툰으로 복사하면은 코스트는 지불하지 않아도 되고요. 함정 몬스터 있지 않습니까? 함정 카드로 취급한다 이런 거는 카피되지 않아요. 하지만 복사되는 효과 외 텍스트 중에서는 디포머라든지 약간 특정한 상황에서 효과가 적용이 되는 거, 이런 것도 그 상황에서 만약에 카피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그것까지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또 팬텀 오브 카오스로 해피레이디 에스비를 카피를 해버리면 해피레이디로 취급이 돼버리는데요. 이거는 해피레이디 에스비가 효과 외 텍스트로 인해서 이미 해피레이디로 취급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미 해피레이디를 카피한 것처럼 되는 겁니다. 에스비를 뺏겼다 하더라도. 하지만 효과를 복사할 순 있지만은 그 몬스터가 가진 특성, 이 카드는 뭐 튜너다, 유니온, 링크 몬스터 이런 걸 뺏겨도 그런 몬스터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듀얼 몬스터로 취급되고 있는 걸 뺏긴 블랙팬서는 듀얼 몬스터로 취급을 해요. 효과 몬스터의 효과를 복사했는데 몬스터존 이의 위치로 가거나 혹은 뒷면 수비 표시가 된다. 복사한 효과는 무효됩니다. 예를 들어 재빠른 날다람쥐. 걔 효과를 뺏겨도 이미 효과 처리 시 위치가 필드를 벗어나 있기 때문에 복사가 끊어지게 되고요. 효과 적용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란 용병 부대를 카피했을 경우에는 릴리즈하고 발동이거든요. 근데 몬스터존 이외의 위치에 있는데 발동 위치가 필드여서 적용이 됩니다. 또한 유니온 몬스터들은 장착하는 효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효과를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장착이 되자마자 파괴됩니다. 장착 카드를 더 이상 유지하지 않고 장착되자마자 파괴돼요. 그 다음은 일시적으로 복사한 카드의 효과를 적용하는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발동 조건은 무시할 수 없는데요. 예외적으로 셰페르의 마도서, 연속 마법 이런 애들은 발동 조건을 무시하고 쓸 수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발동 시 코스트라든지 이 카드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이런 텍스트들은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냥 무시됩니다. 뭐 듀얼 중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이거를 카피해도 이미 쓴 카드라면 다시 쓸 수는 없어요. 그럼 카피했을 때 맹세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맹세 효과는 어떻게 되느냐? 그게 무시를 할 수가 있는 카드들이 있고요. 무시를 할 수 없는 카드들이 있습니다. 무시를 할 수 있는 카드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벨트의 아나콘다거든요. 얘는 맹세 효과를 무시할 수 있어요. 근데 무시할 수 없는 애들은 뭐 세이비어 스타 드래곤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연속 마법, 뭐 셰페르의 마도서, 긴급 의식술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맹세 효과를 무시할 수 없어요. 마법 함정 카드의 맹세 효과는 이 카드를 뭐 발동하는 턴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거는 카드의 발동을 수반하지 않는 몬스터의 효과로 복사되는 경우에는 무시할 수 있는 걸로 취급이 됩니다. 하지만 몬스터의 맹세 효과는 이 효과를 발동하는 턴이라고 적혀있는 경우가 많아서 카드의 발동을 수반하지 않고 복사할 수 있는 세이비어 스타 드래곤도 맹세 효과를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될 것 같네요. 또한 뭐 지불한 코스트에 따라서 처음으로 효과를 부여받는 카드들을 카피의 대상 자체가 될 수가 없고요. 발동 시 대상을 찍고 발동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똑같이 복사 효과 시 대상을 지정하게 되고요. 원본 효과에는 체인을 걸 수 있는 효과도 복사 효과를 쓰면은 체인을 걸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특수소환이 가능한 효과를 뺏겼어요. 근데 그 효과 발동에 신의 경고를 발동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긴급 의식술 같은 경우에는 신의 경고를 발동할 수가 있대요. 일부 카드는 원래 카드 이름을 지정하고 있는데요. 이 카드는 어떤 방법으로 이름이 바뀌어도 그 카테고리 카드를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또한 앞서 토큰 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토큰 몬스터들을 카피를 할 수 없고요. 카피 카드 중에서 너무 센 콤보가 있어서 금지로 간 애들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걸로 타이런트 넵튠, 티씨지나 오씨지나 금지 카드고요. 티씨지에서는 잼나이트 마스터 다이아라든지 스타브 베놈 이런 애들이 또 금지가 갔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재정 몇 가지 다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모의 마도서를 이미 발동했어요. 셰페르로 그리모 뺏기면 어떻게 되나요? 이 경우에는 셰페르를 발동한 거지 구리모를 발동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고요. 세븐선을 발동했어요. 거기에 체인에서 제가 연속 마법을 썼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그럼 연속 마법으로 몬스터 나오고요. 원본 카드 세븐즈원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듀얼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플래시아 효과로 교화를 묘지로 보내고 상대 몬스터 하나, 내 몬스터 하나 찍었습니다. 교화를 보내고 플래시아를 효과를 썼다면은 그거는 몬스터 효과지 함정 효과가 아니기 때문에 플래시아는 파괴가 됩니다. 페어리 아처의 효과가 뭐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이건데 이름을 바꿔버리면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까? 바꿔도 페어리 아처가 원래 이름이기 때문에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융합 소환은 스타브베놈 효과로 비전 히어로 트리니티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 번 효과와 삼 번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스타브 베놈이 묘지에서 나왔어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삼 효과만 얻습니다. 묘지에서 특수한 스타브 베놈으로 키메라테크 포트리스를 지정했어요. 그럼 원래 공격력 어떻게 되나요? 키테포의 효과는 적용되지 않고 이천팔백이 됩니다. 자, 다크콜링의 체인에서 연속 마법 발동할 수 있나요? 발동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데카트론 효과로 릴리서나 네모스를 묻어요. 근데 그 효과를 릴리스하고 발동했을 때 지명자로 어떤 걸 찍어야 무효가 될까요? 이 경우에는 데카트론을 찍어야 무효가 됩니다. 릴리서 효과를 발동했지만 릴리서는 지명자 맞아도 데카트론의 효과이기 때문에 적용이 되고요. 데카트론 효과의 체인에서 데카트론을 지명자로 찍어야 제대로 무효가 됩니다. 이건 알아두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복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 내용 도움 되셨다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